음, <coughs> 아, 약간 뭔가 감기운도 있는 것 같은데 오늘은 타슈쿠르간이라는 위구르인들과 다른 인도 이란계 민족들이 사는 곳으로 한번 가볼까 합니다. 아, 일단 준비해보고 출발해보겠습니다. 음, 정든대 숙소. 도스트, 맨 타슈쿠르간나 바리맨.
Toshqo'rg'onning mashinasi manga yapilib qo'yamdimi?
타슈쿠르간 오피스. 아니 여기가 맞나? 타슈카 가 타슈쿠르간
Tashkurgan Tashkurgan 那边都中国人，啊中中国人的，
오피스. 어. 아, 응.
哎对对对对对对对对对对，你不来五百米，红头这边的，
아, 오케이. 아, 아, 타슈쿠르간에 들어가려면은 이 중국인들도 그렇고, 아, 중국인들은 잘 모르겠는데 이제 외국인들은 그 외국인 허가증, 아, 국경 퍼밋인가? 그런 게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허가증이 필요한데 그게 공안국에서 받을 수 있는데 경찰서 같은 곳이지. 그러니까 큰 경찰서? 근데 거기가 열 시에 연다고 하니까 거기에 들렸다가 퍼밋까지 받는 시간까지 기다렸다가 출발을 하면 오늘 만약에 타슈쿠르간에 못 갈 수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거기서 한번 물어보려고 합니다. 한번. 뭐야, 지하철인가? 오, 이 새벽부터들 다들 출근을 하시는구만. 오, 사진에서 봤었던 곳 같다. 오케이. 예, 제발. 아, 위지 그르메.
啊对对 对对对，
위지 그르메. 아. 음, 가기 전에 어, 장도 좀 봐주고 물을 사야 되겠지? 물 큰. <laughs> 초코송이랑 고래밥도 있네. 오리온. 타슈쿠르간 이거 패스포트 오케이.
东深圳，东深圳，
Okey, 还有东 深圳，还有 东深圳，Tashqarg'an
타슈 타 타슈 타슈 타슈쿠르간.
马来那个马马那个kilvetmedi ma, lan.
오케이. 도대체 누구 말이 맞는지 모르겠어.
Ma
<laughs> 드디어 출발합니다.
멋있다.
와, 한 세 시간 동안 퍼밋이 없어가지고 꼭 받아야 된다 그래가지고 아주 멀리까지 또 택시도 약간 뺑이 쳐가지고 한 세 번 정도, 어, 세 번이나 다른 데 가가지고 물어보고 또 물어보고 이러다가 택시 타고 또 결국에 또 돌아와가지고 드디어 출발합니다. 아, 허가증. 음, 아무튼 출발해 보겠습니다. 와, 나중에는 진짜 이런 로컬 마을들까지 와봐야 되겠다. 와, 시골로 올수록 이제 더 뭔가 아랍으로 변화하고 있는 것 같아. 아랍, 중동 약간. 와, 씨. 이 도시 색감도 그렇고, 와, 진짜 나중에는 꼭 이런 시골 마을도 여행, 여행해야 되겠다. 휴게소인가?
还有两个地方，他说可以办，不怕。
우와, 저게 뭐야? 오, 양들이 이렇게 다니네. <laughs> 와, 점점 갈수록 절경이다, 씨. 스펙트럼처럼 갈수록 변하는 지형들이 굉장히 인상 깊었는데요. 이 고속도로의 이름은 카라코람하이웨이, 세상에서 가장 높은 고속도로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습니다. 올라가는 와중에 고산병까지는 아니지만 숨이 굉장히 찼는데 해발 삼천 미터 이상이라는 게 실감이 나더라고요. 그런데 명성만큼 도로 자체는 험난하지는 않았습니다. 도로가 잘 정비되어서인데요. 이런 멋진 도로를 만들어주신 중국인, 파키스탄 노동자분들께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아침에 비몽사몽 영상을 찍다 보니 어디로 가는지 제대로 설명을 드리지 못했는데요. 제가 마냥 멋있는 자연 경관만 보러 간 것은 아닙니다. 지금 가는 곳은 중국 신장 위구르 자치구의 타슈쿠르간 자치현이고, 제가 이곳을 찾은 이유는 이 지역에 굉장히 특별한 민족들이 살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곳은 이란계 민족인 사리콜인과 와키인이라는 민족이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국 측에서는 뭉뚱그려 이들을 타지커, 즉 타지키스탄 사람들과 비슷한 민족으로 분류를 하는데요. 뿌리는 같으나 조금 다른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약해 말하자면 사리콜인과 와키인, 그리고 타지키스탄인은 스키타이인을 조상으로 두는데 거기에서 동쪽, 중앙아시아로 분화한 사카족들의 후손들입니다. 하지만 유목민이었던 사카족은 대다수 소그디아나라는 평야에 정착해 정주생활로 전환하며 실크로드라는 지리적 이점으로 동서양을 이어주는 무역의 민족, 소그드인이 되었고, 또한 페르시아의 지배나 개방된 지리적 위치로 영향을 많이 받아 본래 사용하던 언어인 동부 이란어인 소그드어를 잊고 서부 이란어인 페르시아어로 전환되었죠. 이들이 바로 현재 타지키스탄에 거주하는 타지크인입니다.
반면에 동쪽으로 이주한 사카족 일부가 파미르 깊은 골짜기나 아프가니스탄 북동부 와칸 회랑 같은 고립된 지역에 정착하며 사리콜인과 와키인이 되었고 동부 이란계 언어를 사용하며 물론 중국의 개입으로 이들 또한 변화를 겪고 있지만 여전히 고대 스키타이 사카 문화의 연결고리로 오래전 그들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바로 이들을 만나러 가는 길입니다.
와, 죽인다 진짜. 휴게소 도착했는데 <laughs> 맛있다. 음. 아, 뭔가 되게 어지럽다. 병 고산 증세? 고산병 증세가 있다는데 와, 좀 심호흡을 하면서 달래보겠습니다. 아무튼 밖에는 되게 춥고 이렇게 산이 이렇게 있는데 안 추운 게 이상하지.
저 넓은 초원 위를 누볐을 스키타이, 사카인들의 후손들을 만나러 간다니 벌써부터 설레는데요. 이렇게 멋진 절경들을 감탄하다 보니 반나절이 넘는 긴 시간이 무색할 만큼 시간이 정말 금방 갔습니다.
와, 지금은 이 전경이 보이진 않는데 아무튼 도착했습니다. 타슈쿠르간에 도착했고 굉장히 뭔가 두통이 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머리가 아프네. 고산지대라서 그런가? 일단은 호텔을 찾아본 다음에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해질 때까지 한 세 시간 남았는데 여기는 위구르인들보다 더 백인 피가 많이 섞인 것 같아. 아, 인도 이란 계열의 핏줄이 섞인 것 같은 <laughs> 느낌이다. 와우. 뭐 건물 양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뭐 차이 나 보이거나 그러진 않아요. 위구르 사람들은 이제 투르크 계열이라고 해가지고 투르크 계열 언어를 쓰는데 이쪽 사람들은 이제 이란 계열 언어를 쓴다고 해요. 오, 한국에도 이렇게 똑같은 오토바이 있을 텐데 아마 여기 이제 지엔 일이오라는 이제 모델일 거예요. 백이십오 씨씨인가 그럴 거고 되게 예전에 타봤었었는데 재밌었던 걸로 기억해. 와, 이런 거 여기서 타면 진짜 재밌겠다.
산지가 이렇게 보이는데, 아, 어디서 좋은 냄새 난다. 음식 냄새. 음식 냄새는 위구르 음식 냄새랑 다르진 않은 것 같아요. 거의 비슷한 것 같고, 아까 음식 봐도 이제 양꼬치 먹고 플롭을 먹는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양꼬치랑 삼사 이런 거 이제 중앙아시아에서 주로 이런 문화를 공유를 하는 것 같아요. 내 숙소는 도대체 어디 있는 거지? 아우, 머리 아프다. 이게 전통 복장인가 보다. 아, 신기하다. 뭔가 여기 핫플 같은 느낌이 나는데? 아, 젊은 사람들도 여기로 많이 오는 것 같고. 어디로 가야 될까? 그리고 아까, 아까 같이 이제 여기 타슈쿠르간으로 넘어오는 밴에서 만났었던 이제 파키스탄 형님이 말해주셨는데, 어, 표현하기를 카슈가르에서 이제 타슈쿠르간을 한 예, 검문소를 세 개를 지났는데 하나씩 하나씩 지날 때마다 약간 another country라고 하는 거야. 약간 다른 나라로 표현하는 것 같아. 아무래도 민족도 다르고 이러다 보니까 뭐 컨트리라는 뜻을 국가가 아니라 이제 마을로 뜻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굉장히 신기하더라고요. 어. <laughs> 어, 뭔가 다를 게 있을 줄 알았는데 비슷한 게 있는 것 같네. 물 같은 거나 사야 되겠다. <laughs> 아, 약시무 약시무. 방 찾기가 어렵네. 내 두 번째 숙소. 아, 여기 아니구나. 아, 여기였었지. 그치, 여기가 아니라 여기. 아, 이게 뭔가 좀 더러워. 아이씨, 벽도 그렇고. 아, 힘들어가지고 그냥 막 예약했는데. 아, 뭐 어쩔 수 없지. 쇼조판. 오케이. 오, 오, 신기하다. <laughs> 어디서 되게 들었었던 익숙한 노래인데? 여기 되게 예쁘게 생겼다. 여기 되게 정겨운 느낌이야. 보면은 정말 이렇게. <laughs> 오, 어. 쇼조판이 뭐지? 도스트!
쇼조판 네, 네, 네메?
Shu Shuju ma.
쇼조판? 음. 하. 아, 쇼조판.
Palov.
아, 볼로.
Palov.
볼로.
Okay?
갈라플로, 고이플로, 아, 고이플로.
Qo'y. Qo'y, qo'y.
고이플로. 아, 망가 고, 고이플로 비르.
Okay.
베랭.
어쩌면 타지커들은 파미르라는 고립된 지역에 거주함으로 현대 유럽인들보다 더 오래된 고대 백인들의 전통과 관습을 보존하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기리메 베시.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실제 타지커들이 쓰는 언어인 파미르계 언어는 고대 인도이란계 언어 음운체계 연구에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하는데 마치 타임머신을 타고 과거로 여행을 하는 것 같은 기분이 들기도 합니다.
큼넷, 오. <laughs> 오케이. 아, thank you.
숙소를 잡고 나서 숙소에 딸려있는 식당에서 식사를 하던 중 우연히 가축시장에서 만났던 대만 친구를 다시 만났는데요. 어찌나 반갑던지 한참을 서로 카슈가르에서 있었던 경험들을 이야기 나눴습니다. 오늘은 굉장히 제가 설명이 많았는데요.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